좋은 아이디어가 잘 떠오르곤 하는데 보통 먹는 쪽이에요. 과자 중에 알새우칩이 먹고 싶은데 건강하고 최대한 살도 안 찌게 구워서 만들어 볼게요. 다이어트 과자 만드는 날. 아우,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 이해해주세요. 압착 오트밀이 주재료예요. 이거를 믹서기에다가 넣고 갈 건데 이때 건 홍새우 작은 거 이런 거 귀엽죠? 계량해가지고 같이 넣고 갈게요. 믹서기가 작은 거를 썼어요. 열악하죠? <laughs> 근데 이것도 잘 갈리거든요. 곱게 갈았어요. 자, 갈아주시고 갈지 않은 압착 오트밀도 이따가 넣을 거예요. 이제 흔들리지 않게 이런 키친 클로스 깔고 큰 볼에다가 이거 갈아 놓은 거 담고 파프리카 가루 3g, 없으면 고춧가루도 돼요. 후추, 그리고 알룰로스 분말, 또 맛소금, 그냥 소금도 돼요. 고운 걸로요. 전 베이킹소다 조금 넣었어요. 좀 파삭하고 부드러워지라고 넣었는데 좀 더 단단하게 좋으면 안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자, 물 75g 넣고 올리브유 20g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이 반죽을 이런 실리콘 주걱으로 섞어주세요. 자, 섞어주다가 갈지 않은 압착 오트밀 20g을 넣으면 반죽의 농도가 딱 좋아요. 포만감을 위해 넣었어요. 섞다 보면 이제 반죽의 농도가 잘 잡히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꾹꾹 잘 눌러주시다가 작고 동그랗게 빚어줄게요. 요만하게. 그리고 첫 번째로는 제가 오븐에다가 먼저 구울 건데요. 오븐용 트레이에 이런 타공 매트 깔고 그 위에 작고 둥글 넓적 최대한 얇게 이렇게 펴서 올려요. 둥글고 넓적하고 얇게 이렇게 만들어요. 자, 하다 보니까 조금 힘들긴 해요. 근데 이렇게 구우면 이쁘기도 하고 잘 구워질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어요. 오븐 미리 예열해 주시고 저는 160도에서 12분 딱 구웠거든요. 밖에 비가 많이 오거든요. 그래서 바삭할지 걱정이 됐는데 바삭해요. 저렇게 작게 만들면은 여러 번 구워야 되니까 한번 크게 구워볼게요. 종이호일 깔고 얇게 반죽을 펴주시고요. 아까처럼 예열된 오븐에서 12분 정도 구워봤어요. 과연 어떨까요? 그나저나 왜 하필이면 오늘따라 비가 이렇게 오는 걸까요?
아주 바삭한 곳도 있고 덜 바삭한 곳도 있어요. 역시 작게 만들어야지 균일한 것 같아요. 게다가 제가 이때 파마산 가루 안 넣은 걸 발견한 거 있죠. 아쉬운 마음에 뿌려 먹어봤어요. 어쨌든 맛이 좋아요. 마지막으로 전자레인지. 전자레인지 크기에 맞춰가지고 적당하게 이렇게 얇게 밀어봤어요. 그리고 총 1분 30초 구웠고 30초씩 끊어서 여닫고서 구웠거든요. 균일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게 제일로 바삭했어요. 어쨌든 다 맛은 있지만 결론은 다음에는 파마산 가루 빼먹지 않기, 그리고 오븐으로 구울 땐 작게 여러 개, 전자레인지로는 조금씩 구워 먹는 게 좋겠네요. 다이어트용 새우과자를 만들어 봤는데요. 어쨌든 건강하고 맛있었어요. 근데 만들면서 느낀 건 이렇게까지 해서 먹다니. 과자는 어쨌든 그래도 몸에 좋게 만들어 먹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또 봬요.